이것도 공사야. 공사 점수 그냥 주는 거 아니다. 이쪽이 시험장.
찍어요?
마이크 들고 해서라.
네, 마이크로 해야죠.
오늘 광복군 묘역을 찾아주신 회원님 및 자원봉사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항일 독립선열의 독립운동 해설을 맡은 광복군 해설사 김동훈입니다. 오늘 해설은 항일 독립선열의 전반적인 활동과 특히 무장 독립운동에 대해 말씀드리고 현재 여러분이 계신 무후 광복군에 대해 말씀드리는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우리나라 항일 독립운동은 대체로 1905년 을미사변으로부터 본격화되었다고 봅니다. 일제에 의해 명성황후가 시해됨으로써 일제에 대한 분노가 극에 달했고 1907년 조선 군대가 강제로 해산됨으로써 해산된 군인들에 의해 의병 무장투쟁이 진행됩니다. 그러나 1910년 결국 일제에 의해 나라를 빼앗기고 난 후 항일 독립선열들은 국내에서 독립운동하기가 어려워짐에 따라 중국 만주로 이주하여 독립운동을 계속하게 됩니다. 그러던 중 1909년 안중근 의사에 의한 이등 방문 저격 사격이 발생하고 1910년 3.1 독립운동이 일어남으로써 독립에 대한 의지가 타오르게 되고 국민 모두에게 우리도 독립할 수 있겠다는 희망이 생겨나게 됩니다. 그러나 일제의 군사력은 점점 강해져 일제는 중국과 전쟁을 시작함으로써 항일 독립선열들은 이제 중국에서조차도 독립운동을 할 수 없는 더욱 어려운 처지에 빠지게 됩니다. 선열들은 이때 비로소 나라를 되찾으려면 현재까지의 교육운동과 계몽운동으로는 부족하고 일제와 직접 전쟁을 하는 무장 독립투쟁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면서 중국 또는 러시아와 힘을 합해 전쟁에 참가하게 됩니다.
무장 독립운동은 중국 국민당과 함께하는 광복군 세력과 중국 공산당과 함께하는 조선의 용대 세력, 러시아와 함께하는 항일 빨치산 세력으로 나뉘게 됩니다. 당시 독자적인 힘이 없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중국 및 러시아 세력과 힘을 합해 싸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광복군은 미국과 공동으로 조선 침투 비행기 공습 작전까지 세우게 됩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일제와 본격적인 전쟁을 벌이기도 전에 갑작스레 해방이 되었고, 그래서 우리 광복군은 미국, 중국, 러시아와 같은 참전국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비극입니까? 5년 후 1950년 6.25 전쟁이 발생하여 광복군은 한국군으로, 조선의 용대 및 항일 빨치산 부대는 북한 인민군으로 참전하여 같은 항일 독립선열끼리 총을 겨누는 사태가 벌어지고 맙니다. 참으로 비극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기 묻히신 분들은 1943년부터 1945년 해방 당일까지 중국 산서성, 태행산 지구, 태원, 임현 등 대륙 각지에서 항일 무장 독립운동을 하던 광복군으로 일제와 싸우다 전사, 순국, 자결하신 17분의 유구를 모신 장소입니다. 1967년 광복군 동지회에서 합동묘소를 조성하였고 1985년 8월 15일 국가보훈처에서 다시 예산을 들여 지금과 같은 묘역으로 단장하였습니다. 2006년 추석부터 고 박갑수 교수님을 중심으로 뜻있는 등산객이 무후제를 지내기 시작했고, 2010년부터는 강북구 풍덕예술학교, 지구촌 청소년연맹이 참여하여 잔디 이식과 성묘 제례를 지냈고 추모음악회도 개최하였습니다. 2017년부터는 그간 참가 단체 전체를 통합하여 무후광복군 기념사업회라는 이름으로 제례를 지내기 시작하였습니다. 끝으로 이곳 합동묘소에 안장된 분들은 김성율 1943년 9월 산서성 능천 전투에서 순국, 김순근 1945년 밀정 색출 공작 중 체포되어 자결, 김운백 1943년 9월 태항산에서 순국, 김유신 1943년 6월 낙양지구 맹진에서 순국, 김찬원 1945년 8월 태원에서 순국, 동방석 태항산 지구 공작 요원으로 활동, 문학준 1943년 8월 임현에서 순국, 백정현 1945년 6월 태원에서 순국, 안일용 1944년 9월 산서성 고평 전투에서 순국, 이도순 서산지구 공작요원으로 활동, 이한기 1943년 7월 태항산 지구에서 순국, 이해순 1945년 8월 천진에서 순국, 전일북 1945년 8월 태원에서 순국, 정상섭 1943년 9월 태항산에서 순국.
조대균, 하북성 북경대학에서 지화 조직원으로 활동. 한휘, 1943년 7월 태항산에서 순국. 현의평, 한국청년전지공작대에서 활동 하셨던 독립운동가 분들입니다. 이상 항일 독립선열에 대한 해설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